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는 한영양행 먼저 써달라고 하셨고, 일단 무료뽑 10뽑 있는 거 일단 가볍게 뽑을게요. 이거는 멘트 안 치고 그냥 가볍게 여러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볍게 가볍게 그냥 가볍게 살짝. 이득이야. 이러면 이득이야.
かけられるわ。
결국 이득인 거야.
何かかな。
잔재왕 바로. 아, 한구서. 아, 괜찮아. 가볍게 그냥. 가볍게 그냥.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이거 가십니까? 한정? 자, 한 번도 안 돌리셨고 지금 주술회전 지금 다른 대리뽑이 있었는데 제 대리뽑을 하시려고 한 번도 안 뽑으신 거고. 자, 이것도 그냥 가볍게 여러분. 이것도 가볍게 그냥. 이거는 SSR이 없으니까 픽업이 그냥 가볍게 그냥 가볍게 가는 거야 그냥. 그냥
完璧も理不尽。
노바라. 자, 여자 캐릭이야. 상관없어. 여자야. 액땜이야, 액땜. 노바라 액땜. 노바라면 운 빠진 거라고? 여자야. 자, 빛났죠? 자, 그냥 가볍게 그냥. 자, 3연속. 자, 3연속 SSR 뜨겠냐고 진짜로. 아무리 내가 진짜 자낭이라고 해도 이거 3연속 안 뜨지. 안 뜨죠? 바로 스킵. 자, 한번 타임리프! 뭐 있었나요? 아무 일 없었죠? 아무 일 없던 것처럼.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누구도 다치게 하고 싶지 않아요. 더 이상 밖에 나가지 않을 거예요. 빛났죠? 가자! 본게임이야 이제. 흑섬! 사람. 아, 잔재? 자, 잔재.
役立てるよ。誰？
괜찮아. 픽업. 나쁘잖아. 나쁘잖아. 아, 원래 잔재 먹어야 돼. 잔재는 뭐 이벤트 때문에라도 어쨌든 먹어야 되니까.
何か叶え。
SSR? 성인 시간까지! 이건 이득이다. 아, 이건 진짜 근데 괜찮다. 1심도 나오죠. 네, 1심도 나오죠. 1심이 없다고?
忘れない。
당장 뽑아드릴게요. 1심이 없으시네. 아, 그러네. 넌 정말 대단한 놈이야. 그동안 혼자서 수고 많았다. 다음번엔 착하게 태어나라. 그럼 1대1의 승부를 해주마. 기다리겠다. 나도 더욱 실력을 키우면서 그럼 또 보자. 맞다네. 거크센! 시즈레다나 주나이다요. 나라바 고치라와 다이기다. 거크센! 그렇지. 떴죠? 아, 씨발 또 잔재야. 미친놈이다. 아, 빨리 뽑아드려야 그래도 다음 무라사키까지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이타도리는 제가 죽이겠습니다.
아,
かけられるわ。
뭐가 부족한 거야? 뭐 무슨 응원법이 부족한 거야 이거. 아, 찰떡은 존나 또 다이치오 우미오 소시테 이키테이루 스베테로 민나 코노 오라니 혼모 초토츠 다케 겐키오 와테케 그래 겐키다마다 됐다야. 됐네. 아, 찰떡 존나 떠. 와, 진짜 씨. 똑같은 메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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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자, 일단 50뽑 했고요. 자, 50뽑에 성인식 하나 먹고, 뭐 뽑기 뭐 노바라 하나 먹었고요. 메구미 먹었고. 이제 유타 때 차례야. 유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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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메르라 격크센 전동. 俺は赤じゃ九次郎。なぜお前は彦野のルーキーに踏み入れないのか教えてやろう。人間だからだ。老いるからだ、死ぬからだ。鬼になる九次郎。そうすれば100年でも200年でも鍛錬し続けられる。強くなれよ、強くなれよ利用した煉獄。 구원으로 할까? 아, 제발 나와줘. 아, 씨발 또 잔지.
覚えときな。
少し乱暴しようか。ツルジキ順天青、ツルジキ反転赤、挙式紫。 가자, 씨발 제발 사람. 나이스 사람, 사람 하나. 어, 1뜨자 제발. 부끄러시때를. 아, 씨발. 야, 이누마키야 나랑 싸움을 하면 어떡하냐. 내가 죽여버리라 했다고 네가 날려버리면 어떡하냐고. 120까지 갔는데 안 뜬다? 이건 멈추는 게 맞긴 해. 내가 현질을 많이 한다? 그건 상관은 없어. 근데 만약에 뭐 중소과금이다? 그러면 살짝 멈춰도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아이시테루 리카짱 제발. 씨발 잔재 좀 그만. 자, 일단은 잔재만 지금 이게 진짜 잘 뜨는 게 좀 있고 안 뜨는 게 좀 있어 진짜로. 국교 hen교 가라스코 소무 효리노 하자마 교시키 무라사키.
아씨. 해적왕! 해적왕! 유타는 어디에 있지? 유타를 발견했잖아! 흐흐흐 흐그그그그그. 유타와 실제로 있다! 나니? 처형해라! 아! 흐름 끊겼다고? 언제 죽는다고 생각하나? 심장이 총알에 뚫렸을 때? 아니, 불치의 병에 걸렸을 때? 아니, 맹도스프를 마셨을 때? 아니, 사람에게서 잊혀졌을 때다! 선생님, 제 뽑기에서는 천장을 간 적이 없습니다. 만약에 천장을 가신다? 최초이신 거예요. 해적이 악이고 해군이 정의라고. 그딴 건 얼마든지 바뀌어져 왔어. 정점의 선자가 선악을 바꾼다. 정의는 이긴다고? 그그그 승자만이 정의다. 자, 야무지게 야무지게. 자, 유레카. 현명한 선택이에요. 유타 뽑는 건 현명한 선택이에요. 가쿠센 없다. 아, 씨발 또 짜냐. 일집이라도 줘 그러면. 아, 씨발 대재령 있어 뭐해. 유타가 없는데, 유타가 없는데 대재령 있으면 뭐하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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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뽑에 유타를 준다는 얘기구나. 아이 진작 말하시지. 아이 진작 말하시지. 아, 진짜 다음 뽑에 유타를 준다는 얘기구나. 아이시테루 리카. 우리 기살대는 언제나 너희에게 유리한 밤에 어둠 속에 살고 있어. 인간은 상처도 쉽게 아물지 않는데 잃어버린 팔다리가 돌아올 리도 없는데도 니게 나이대 고도바가 오마에 미타이나 야츠오리 렌코쿠상가 하루카니 스고이 치요쿠 렌코쿠상 와 마케나카타 다레모 시나즈모리아 나카타 사이고마데 타타카타 사이고마데 마모테 다시다 키미 네미리. 아.
자, 잔재가 필요하다면 여러분 산타를 찾아주세요. 여러분. 자낭이 다 뽑아드립니다. 여러분. 여러가지 잔재를 다 뽑아드립니다. 여러분. 후식으로 쿠기사키를 데리고 영역에서 도망쳐. 둘이서 영역에 나갈 때까지 내가 특급을 저지할게. 나가면 뭐든 좋으니까 신호를 보내줘. 그럼 난 스쿠나랑 교체할 테니까. 타노미 거쿠센! 아, 10도제. 잠깐만, 아직 아무, 아! 오, 씨발! 오, 씨발! 이건 진짜다. 이건 이득이다. 진짜 뽑았습니다, 여러분. 일심동체. 이건 무조건 이득이지. 유타? 한 달 뒤면 없어져요. 유타? 한 달 뒤면 나가리야. 하지만 일심동체? 아직까지도 써. 잔재를 원하시면 여러분 절 찾아주세요. 여러분. 잔재왕 산타 다 뽑아드립니다. 여러분. 없는 것까지 다 뽑아드려요. 마음이 편안해졌네요. 이거 이득이야. 대재령만도 나왔어. 대재령 성인시간, 어? 픽업 잔재 2개, 그겨외 이돌 됐지. 일심 먹었지. 도망쳐 준페이! 이 녀석과 무슨 관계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은 도망쳐줘. 부탁이야. 스쿠나! 스쿠나! 나니? 뭐든지 할게. 나는 맘대로 해도 좋아. 그니까 내 심장을 고쳤을 때처럼 준페이를 고쳐줘. 싫어. 아, 그런가. 이 녀석들은 언제까지나 끝도 없이 저주인 거구나. 지금까지 내 입에서 나온 말은 전부 거짓이었던 게 아닐까 하고 생각이 들 정도로 속 깊은 곳에서 나온 진심. 쳐 죽여버리겠어! 어? 야, 개이득! 야, 개이득! 야, 진짜 12득. 이것도 딱 개12득. 토지? 자, 토지 뽑으실 거죠? 토지의 미래가 책임지는 잔재입니다. 토지의 미래를 책임지는 잔재야. 잔재는 종결 났습니다, 여러분. 잔재는 오늘 종결이 났고, 이제 남은 건 언제나 지켜줘서 고마워. 나를 좋아해줘서 고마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힘을 빌려줘. 이 자식을 막고 싶어. 유타! 저 자식 싫어. 어, 싫어. 유타가 싫으면 나도 싫어. 그 뒤엔 더 이상 아무것도 필요 없으니 나의 미래도 마음도 몸도 전부 리카에게 줄게. 이제는 정말 언제나 함께라고. 사랑해, 리카. 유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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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시테루요, 유타! 그렇게 나오는군! 바람둥이 자식! 시츠레다나 주나이다요. 고치라 나라바와 다이기다!
아, 짠. 아, 근. 일단은 인사부터 해야겠죠? 처음 뵙겠습니다, 이타도리군. 제가 고전에서 배우고 깨달았던 것은 주술사는 족같던 겁니다. 뽑기는 족같던 겁니다, 아주. 어? 비리비리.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욕해서 죄송해요, 진짜. 별이 무수히 쏟아지던 날, 그것은 마치 꿈속 풍경처럼 그저 한없이 아름다운 광경이었다. 뚜뚜뚜뚜뚜뚜뚜. 너 누구야? 소중한 사람, 잊고 싶지 않은 사람, 잊어서는 안 되는 사람, 누구야? 오마에 나마에야. 거크 됐다. 아, 씨발, 진짜 그만. 어? 맘통자? 자, 일단 맘통자 1돌 축하드리시고요. 아, 결국엔 유타가 안 나왔는데 일단은 좀 보면서 기록 한번 봅시다, 여러분. 자, 맘통자 하나 나왔고요. 자, 근소 차이 나왔고요. 자, 맘통자 하나 더 나왔고요. 일심동체까지 나왔습니다. 이거는 명함이고요, 여러분. 일심동체는 명함으로 먹었습니다. 그리고 구겨외 2돌 했고요. 자, 임무시작 하나 먹었고요. 대제력 먹었고요. 대제력 명함 먹었습니다. 근소 또 먹었고요. 자, 이누마키 영웅 먹었고요. 자, 픽업 잔재 먹었고요. 자, 메구미 하나 더 먹었고요. 뭐 찰떡 5개. 자, 기념품 먹었고요. 자, 어른의 시간 먹었죠. 자, 픽업 잔재 하나 또 먹었습니다. 자, 이타도리 유유지 먹었고요. 노바라 먹었고요. 그다음 황구석기형 먹었고요. 잔재 신이 맞을 수도 있다. 진짜 저는 잔재의 신이 맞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빅둘 좀 너프해.